안녕하세요, 세계정복보입니다. 이번에는 맘스터치의 새우 불고기 버거를 제가 안 먹어봐서 요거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 롯데리아나 다른 맥도날드나 이런 데서도 새우 불고기 버거가 다 있었던 것 같은데 맘스터치에서는 제가 안 먹어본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시켜봤습니다. 그리고 요 녀석은 비교 대상, 크기랑 이런 거 비교해 보려고. 통새우 버거. 일단 두께는 비슷한데 이게 더 커 보이네요. 이게 더 면적이 요 녀석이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눌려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어쨌든 간에 일단 요 녀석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면적이. 자, 요 녀석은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특징이 통새우살 패티랑 불고기 패티 요 두 개가 들어간 거죠. 보면은 맥도날드에서 나왔던 이 새우 불고기 버거 비슷한 거를 제가 기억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롯데리아에서도 이거를 먹어봤는지 그건 기억이 가물가물한데, 아무튼 새우 불고기 버거가 요거 두 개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맛은 뭐 기본 이상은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왠지. 자, 그래서 맘스터치 새우 불고기 버거도 메뉴 자체는 평범하지만, 그러니까 옛날부터 나온 그런 메뉴 같은 느낌이지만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요 녀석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요 녀석을 뜯었는데 요게 밑에 깔려 있어 가지고 좀 짜보가 된 것 같네요, 빵이. 자, 두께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맘스터치가 원래 양상추를 많이 주기 때문에 두께가 원래 좀 두꺼워 보이는 그런 건 있긴 있거든요. 일단 요 녀석을 한번, 양파 피클, 양상추 요런 게 보이고요. 오, 양상추가 많네요. 자, 요 녀석을 치면 요거는 통새우살 패티라고 돼 있고요. 새우살이 새우살이 언뜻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불고기 패티. 소스도 다 발려져 있네요, 양쪽으로. 자, 요 녀석은 보통 타사에도 이 새우 불고기 버거가 기본 맛은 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녀석도 왠지 맛있을 것 같은, 먹을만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 녀석을 한번 다시 합체를 시켜 보겠습니다. 새우 불고기 버거를 한 반 정도 먹어봤는데요.
요게 맛이 없는 거는 아닌데 비교 대상들이 막 있다 보니까 맛이 좀 떨어지네요. 솔직하게. 맥도날드 새우 불고기 버거보다 맛이 없고요. 그리고 버거킹에서는 통새우 와퍼 하면은 쇠고기 패티랑 통새우가 들어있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떨어지고, 일단 뭐 가격 차이는 좀 나긴 나는데 아무튼 간에, 그리고 요 새우 요 패티가 제가 맘스터치 통새우 버거 좋아하거든요. 좋아하는데 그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패티가 작은데 여기 들은 거하고 패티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맛이 얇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뭔가 이 재질이나 그러니까 아예 패티가 조금 다르게, 패티가 다르긴 다릅니다. 이게 제가 기억으로는 이 통새우 버거의 새우 패티는 맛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요거는 좀 별로네요. 그리고 쇠고기, 요 불고기 패티도 그렇고 아무튼 간에 타사보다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뭐 깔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타사보다 조금 떨어지고 뭐 그냥 뭐 먹을 만하다 그 정도지 맛있다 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맛있어서 막 또 먹고 싶다 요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보통 새우 불고기 버거가 기본은 하고, 그리고 오히려 여기에 나온 지 오래돼 가지고 평범해서 오히려 평범한 느낌이 들어서 잘 안 먹는 메뉴인데, 오늘 그래도 맘스터치는 안 먹어봐서 한번 먹어봤는데 기대에 조금 못 미치네요. 자, 새우 불고기 버거는 맥도날드나 버거킹을 추천합니다. 자, 그래도 뭐 다 먹어야죠. 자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건강하시고 세계정복보였습니다.